네, 오늘의 첫 경기 젠지와 브리온을 만나봤습니다. 젠지가 이 승을 향한 강력한 열망으로 일 세트 승리를 가져가게 됐는데요. 자, 먼저 밴 픽부터 살펴보면요. 브리온이 어, 아, 레드에서 자주 등장했던 루시안과 유미를 밴하고 bottom의 poking 조합을 유도하는 느낌이었어요.
네. 맞습니다. 그래서 bottom에 이제 바루스와 진이 나왔죠. 이 바루스 진 같은 경우에는 루시안 제리에 비하면은 굉장히 캐리력, 이제 후반 캐리력이 낮, 낮은 챔피언이다 보니까 좀 포커스가 top으로 쏠린 감이 있어요.
네. 네.
이 top과 top에서의 잭스 그리고 피오라의 구도를 깨기 위해서 정글러들이 분주히 top 쪽으로 많이
어... 첫 번째 장면을 한번 살펴보면요. 일단 첫 전령부터 젠지의 운영 능력이 좀 돋보였던 것 같아요.
음.
이게 내내 브리온이 굉장히 바쁘게 움직였는데 그래도 혁, 핵심적인 뭔가 용이나 전령을 가져가지 못했어요.
쓰러지기 전에
네.
음.
대형 포탑을 깔고 가면 좀 뒤끝이 있는 편이잖아요.
아, 네.
그렇죠.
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참 맞물려서 뭔가 브리온 쪽에서도 나름의 펀치를 정말 젠지 상대로는 잘 날렸다고 생각이 되는데 이 이어 <laughs> 강영우 이 뭐라고 해야 되죠?
음.
<laughs>
어.
분석위원?
네.
네, 뭐 편하게 불러주세요.
네,
네, 네, 네,
예.
네,
네.
<laughs>
분석위원께서 강조하신 것처럼 라인전 단계에서 좀 벌어오는 것들, 그리고
<laughs> 네, 네.
음.
아, 자, 그럼 이번 경기 보시면서 시청자분들이 의견을 남겨주셨거든요. 같이 한번 볼까요? 아, <laughs>
아
어.
아, 정말 잔인한 운영이었다. 또 이렇게 브리온 팬분들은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사슬조이는 아마 이제 중간중간에 뭐 점멸로 벽을 넘어가는 장면이나 좀 빨려 들어가는 장면들이 있어가지고 좀 <laughs> 재밌는 얘기 나온 것 같아요.
네.
네, 뭐 피넛의 배짱 플레이에 깜짝 놀랐다.
그렇습니다. 아, <laughs> 네. 이번 경기 피오지는 누구일지 살펴볼까요?
초반에 구-, 굴렸던 그 스노우볼 속도가 아우, 젠지가 확실히 체급이 높다.
어, 지금
어? 우와, 투표 결과가 만장일치로 나왔습니다.
오, 그러네요.
와, 만장일치로 피오지를 또 받아냈네요. 와, 기대가 됩니다. 자, 과연 그렇다면 이 세트에서는 젠지가 승리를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을지 아니면 또다시 브리온이 반전의 발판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바로 만나보시죠. 네, 오늘 첫 경기 젠지가 이 대 영으로 승리를 하면서 이 연승을 가져가게 됐습니다. 제가 아까 소개를 안 했더라고요. <laughs> 저는 배혜지고요. 분석 데스크의 든든한 분들 캡장님, 포니님과 함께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밴 픽부터 한번 살펴볼게요.
네.
밴 픽을 살펴보면 미드에서 아지르를 상대로 오랜만에 코르키가 나왔거든요.
네.
이 구도는 젠지 입장에서 후반을 바라본 거겠죠?
네, 맞습니다. 아, 이게 굉장히 전통의 픽인데 이제 아지르가 팔이 길지만 나는 그럼 더 긴 걸로 때리겠다 이런 식의 픽이거든요.
음,
그런 느낌이죠.
네, 그래서 보면은 이제 브리온이 좀 더 속도를 내서 게임을 굴려나가야 하는 게임 구도였어요. 하지만 젠지가 bottom에서 힘을 굉장히 많이 냈었습니다.
그래서 말씀하신 것 중에 핵심이 전반적으로 봤을 때 브리온 쪽이 라인전이 조금이라도 더 편한 요소들이 라인마다 깔려있단 말이죠.
네.
음,
라인전은 브리온이 좀 앞서는 모습이었는데요. 그걸 또 젠지의 딜라이트 선수가 풀어낸 장면이 있었죠.
그렇죠.
네.
게임이 끝이죠.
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.
예.
아.
그러니까 나르 입장이 정말 공감이 많이 가요.
아.
내가 여기서 어떻게든 분노를 쌓아서 화를 머리끝까지 올린 다음에 상대를 밀어내주는 역할을 내가 해야만 한다.
<laughs> 네. 음.
음.
이 압박감이 있으니까 앞으로 나온 건데 딜라이트가 정확하게 캐치한 것 같습니다.
네.
네, 일 경기 젠지와 브리온의 대결이었습니다. 승리를 거둔 젠지 선수들 만나보겠습니다. 피넛 선수, 페이즈 선수 승리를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피넛 선수에게 질문 드릴게요. 어, 브리온이 전승을 달리고 있던 팀이라서 좀 걱정됐다라고 하셨는데 좀 더 견제되는 점이 있었을까요? 팀적으로 준비한 부분이 있었을까요?
어,
그래서 엄티 선수와의 정글 대결에서 어떻게 하면 내가 우위를 차지할 수 있을까? 어떤 점을 준비를 해주셨을까요? 좋지 않았는지 혹시 추측 가는 점이 있으실까요? 딩거 서폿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도 궁금해요. 든든하다고 생각하시는지 아니면 내가 조금 더 어, 노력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지. 원딜 입장에서는 하이머딩거가 좀 좋다라고 판단을 하시는군요. 어, 좋습니다. 자, 그렇다면 피넛 선수 이 세트에서 코르키가 오랜만에 나왔는데요. 이건 팀에서 또 준비를 하신 걸까요? 이 세트에서 피넛 선수가 top을 많이 가는 모습을 봤거든요. 왜 그렇게 피넛 선수가 모건 선수를 계속 괴롭히신 걸까요? <laughs> 뭔가 공격성도 돋보이고 피지컬도 돋보인 플레이가 나왔어요. 좀 자신감이 많이 올랐는지 이것도 궁금해요. 피넛 선수가 페이즈 선수에게 조언을 해줬던 게 있을까요?
어,
어, 페이즈 선수한테 <laughs> 여쭤봤는데 혹시 네, 두 분 다 얘기해 주세요. 잘 기억이 안 나나 봐요. 피넛 선수. 네.
그냥 열심히 하자. 열심히 하면 예, 다 돌아오는 거 있을 거다.
아, 열심히 하자.
이런 건 얘기했던 것 같아요.
네.
네.
아, 예, 좋습니다. 열심히 하자라는 각오로 오늘 잘해주신 것 같은데요. 다음 상대는 한화생명입니다. 한화생명은 또 페이즈 선수는 바이퍼 선수와의 맞대결을 앞두고 있잖아요. 앞으로의 각오도 궁금합니다. 먼저 피넛 선수.
어, 네.
다음 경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경기는 티원과 광동 프릭스의 경기 준비되어 있습니다. 조금 이따 만나요.